칠 번, 팔 번은 맞죠? 칠 번, 팔 번이 열다섯 개.
여기 이제 구 번, 십 번.
자, 구 번, 십 번 몇 개를 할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자, 마지막으로 사냥꾼 선발대회 단체 줄넘기 대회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갑시다.
시작합니다. 하나, 둘.
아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결승전 했던 분인데.
아니, 에이스, 에이스 아니에요?
딱 한 번만 기회 더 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아이, 줄넘기에는 약간 이렇게 능력이 좀 떨어지시네요.
아, 아, 뭐, 괜찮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시작!
마지막! 진짜 마지막! 그렇죠!
들어오셔야 돼요. 그렇죠? 들어오셔야 됩니다. 십 번까지 들어오셔야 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 열.
이겼어! 또 아빠 이겼어!
아, 팔이 너무 아프다.
또 아빠 이겼어!
아, 팔이 너무 아파.
우리 게임 빼자.
아빠 딸려가!
아, 아, 땀나.
원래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어야 되는데 저희가 더 힘들어요.
<laughs>
<laughs>
누구를 위한 사냥꾼 선발대회입니다. 그냥 저 혼자 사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에이스인 구 번, 십 번 우리 참가자가 마지막으로 일 등이고 최고의 사냥꾼 칭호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앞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저희 국밥 쿠폰이 단 한 장밖에 없어요.
아빠, 아빠가 사냥꾼이 됐어. 아빠랑 같이 가서 상 받아. 어떡해.
그래서 아, 우리 아버님이 양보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버님한테는 제가 주전부리 쿠폰 두 장을 드릴게요.
아, 네네.
대신. 예, 그러면 되겠죠?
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즉석에서 마련된 최고의 사냥꾼 선발대회, 여러분들 전통 민속놀이에 대해서 공부도 해보시고 즐겨보는 시간 가져보셨는데요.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우우우우.
네, 좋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겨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남은 시간도 한국민속촌에서 즐겁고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이천십구 기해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윤아, 아빠, 아빠 세 개나 땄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한 우리 사돌이와 함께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 앞쪽에 줄 서서 사진 촬영하시면